여보, 요즘 왜 이렇게 피부도 좋아지고 예뻐졌어? 혹시 나 몰래 어디서 성형수술이라도 한 거 아니야?
어머, 성형수술이라뇨. 요즘 집에서 팩한 게 다예요. 그것도 냉장고에 있는 레몬으로요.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25년간 피부관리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임지수 원장입니다. 방금 들으신 대화는 얼마 전 저희 센터에 함께 오신 부부분의 실제 대화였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거울을 보는데 어느새 얼굴이 칙칙해져 있고 기미와 잡티가 하나둘 늘어나고 있는 모습 말이에요. 예전엔 없던 거뭇한 점들이 볼에 생기고 화장을 해도 피부톤이 어둡고 생기 없어 보이죠. 사진을 찍어도 예전 같지 않고 거울 속 내 얼굴이 자꾸 그림자가 진 것처럼 어둡고 탁해 보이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화장품을 바꿔봐도 비싼 크림을 발라봐도 왠지 모르게 피부가 점점 더 어두워지는 것 같고요. 특히 50대가 넘어가면서 내 얼굴이 이렇게 변했나 하고 놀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마스크를 벗을 때마다 한숨이 나오고 친구들과 만날 때도 예전처럼 자신있게 웃을 수가 없어지죠. 얼마 전에도 62세 정미숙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원장님, 요즘 너무 피부가 어두워지고 칙칙해져서 고민이에요. 거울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와요. 화장을 해도 예전 같지 않고. 뭔가 좋은 방법 없을까요? 비싼 시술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하기엔 너무 아깝거든요.
바로 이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알려드릴게요. 25년간 수만 명의 피부를 관리해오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천연 재료의 놀라운 힘인데요. 그 중에서도 레몬은 정말 특별한 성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레몬 하나로 어떻게 이런 놀라운 변화가 가능한 걸까요? 첫 번째, 레몬 속 비타민C가 우리 피부를 밝게 만들어줍니다. 이 성분이 기미나 잡티가 생기는 걸 막아주거든요. 쉽게 말해 피부가 검어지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거죠. 레몬 한 개에는 하루 필요량의 절반 이상 되는 비타민C가 들어있어요. 두 번째는 레몬 속 신맛 성분이에요. 이게 피부 표면에 쌓인 각질을 자연스럽게 떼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오래된 벽지를 조심스럽게 떼어내듯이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팩을 하고 나면 피부가 한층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레몬은 산성이 매우 강해요. 그래서 직접 얼굴에 바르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터넷에서 본 대로 레몬을 직접 얼굴에 문지르셨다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따가워서 저희 센터에 급히 오신 분도 계셨거든요.
그분은 레몬이 좋다고 해서 바로 발랐는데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빨갛게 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레몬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되고 계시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피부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5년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4가지 조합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레몬과 우유 조합입니다. 재료는 레몬즙 반 큰술에 우유 2큰술을 섞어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찬 우유를 사용하는 거예요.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우유가 좋습니다. 이 조합이 왜 좋은지 설명드리면 우유에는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젖산이 레몬의 강한 산성을 중화시켜주면서도 각질 제거 효과는 그대로 유지해주거든요. 여기에 우유 단백질이 피부를 보호하는 막을 만들어주는 역할까지 합니다. 그래서 레몬의 자극은 줄이면서 좋은 효과는 그대로 볼 수 있는 거죠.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깨끗한 그릇에 우유와 레몬즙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플라스틱이나 도자기 그릇을 사용하시고 금속 그릇은 피해주세요. 레몬의 산성분 때문에 금속이 변색될 수 있거든요. 세안을 깨끗이 한 후 손으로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특히 기미나 잡티가 신경 쓰이는 부분은 조금 더 두텁게 발라주시면 좋아요. 5분에서 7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내세요. 이 팩은 일주일에 2-3번 정도 하시면 적당하고 특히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하시면 화장이 훨씬 잘 받아요. 두 번째, 레몬과 요거트 조합입니다. 재료는 레몬즙 작은 술 반 분량, 플레인 요거트 2큰술, 그리고 꿀 반 큰술을 넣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는 거예요. 설탕이 들어간 달콤한 요거트는 피부에 끈적임을 남길 수 있거든요. 요거트가 특별한 이유는 피부에 좋은 유산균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좋은 균들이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레몬의 자극을 줄여주거든요. 그래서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특히 꿀까지 넣으면 천연 항균 효과와 깊은 보습 효과까지 더해져서 3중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꿀은 오래전부터 상처 치료에도 사용될 만큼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만드는 방법은 작은 그릇에 요거트를 먼저 담고 그 위에 레몬즙을 천천히 넣어주세요. 한 번에 많이 넣으면 요거트가 분리될 수 있어요. 그 다음 꿀을 넣고 부드럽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 팩을 얼굴에 바를 때는 눈 주위는 피하시고 특히 기미나 칙칙함이 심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발라주세요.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차가운 물로 헹궈내시면 됩니다.
이 조합은 자기 전에 사용하시는 걸 특히 추천드려요. 요거트의 진정 효과가 밤사이 피부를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세 번째, 레몬과 밀가루 조합입니다. 재료는 레몬즙 반 큰술에 밀가루 2큰술, 그리고 물을 조금씩 넣어 농도를 맞춰주세요. 너무 되직하면 바르기 어렵고 너무 묽으면 흘러내리니까 꿀처럼 적당히 끈적한 정도가 좋아요. 밀가루 팩이 좋은 이유는 밀가루가 마르면서 피부를 일시적으로 당겨주거든요. 이때 모공 속 노폐물이나 피지, 더러운 것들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진공청소기처럼 깨끗하게 빼내주는 거죠. 여기에 레몬의 산성분이 모공 속 세균들을 없애주면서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래서 팩을 떼어낼 때 정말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사용법을 자세히 말씀드리면 먼저 얼굴을 깨끗이 세안한 후 물기를 가볍게 닦아주세요. 완전히 마르면 안 되고 살짝 촉촉한 상태여야 해요. 그 다음 팩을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특히 T존 부위, 그러니까 이마와 코 주변, 턱 부분은 기름기가 많이 나오는 곳이니까 조금 더 두텁게 발라주시면 좋아요. 입술이나 눈 주위는 피부가 얇으니까 피해주세요. 10분 정도 지나서 팩이 70-80% 정도 마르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내세요. 이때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물을 손에 받아서 얼굴에 살살 적셔가면서 녹여내듯이 헹궈주세요. 다만 이 조합은 기름기가 많은 피부나 복합성 피부에 더 좋아요. 건조한 피부분들은 꿀을 한 숟갈 추가하시거나 사용 빈도를 줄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해요. 네 번째, 레몬과 율무가루 조합입니다. 재료는 레몬즙 반 큰술에 율무가루 2큰술을 섞어주세요. 율무가루는 마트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만약 율무가루가 없으시다면 율무를 믹서에 갈아서 직접 만드셔도 됩니다. 율무는 정말 특별한 곡물이에요. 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 피부를 하얗고 부드럽게 만드는데 사용되어 온 전통 재료거든요. 할머니들이 율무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신 말씀이 과학적으로도 맞는 얘기예요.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율무에 들어있는 코익산이라는 성분이 피부 색소를 옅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어요. 쉽게 말해 기미나 잡티를 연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레몬의 비타민C와 만나면 이 효과가 더욱 강해집니다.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데 정말 강력한 조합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율무가루에 레몬즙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너무 되직하지도 묽지도 않게 요거트 정도의 농도로 만드시면 됩니다. 물이 필요하면 조금씩 넣어주세요. 이 팩은 특히 기미나 잡티, 오래된 여드름 자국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해당 부위에 집중적으로 발라주시면 효과를 더 빨리 보실 수 있어요. 사용법은 세안 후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고 특히 색소 침착이 심한 부위는 두 번, 세 번 더 발라주세요. 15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헹궈내시면 됩니다.
율무가루는 입자가 있기 때문에 헹굴 때 살짝 마사지하듯 문질러 주시면 자연스러운 스크럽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어요. 같은 팩이라도 언제 사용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우리 피부도 시간대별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시간대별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침 6시부터 9시까지는 레몬 우유팩을 추천합니다. 아침은 밤사이 쌓인 더러운 것들을 정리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죠. 밤에 자는 동안 피부에서 나온 피지나 노폐물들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때는 가볍고 빠른 효과를 주는 우유팩이 최고입니다. 우유의 단백질이 피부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줘서 하루 종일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거든요. 사용법은 5분에서 7분간 발랐다가 미지근한 물로 헹구세요. 그 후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시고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레몬 성분 때문에 자외선에 더 민감해질 수 있거든요. 아침 팩을 하신 후 화장을 하면 정말 다른 걸 느끼실 거예요. 파운데이션이 훨씬 부드럽게 발려지고 피부도 더 밝고 생기 있게 보일 거예요. 낮 12시부터 3시까지는 레몬 요거트팩이 좋아요. 점심시간이나 오후 휴식 시간에 피부가 지쳐 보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오전 내내 화장품과 외부 공기에 노출된 피부를 달래주는 시간이에요. 요거트의 진정 효과가 스트레스로 지친 피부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특히 에어컨이나 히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는 계절에는 이 시간대 팩이 정말 도움이 돼요. 회사에서도 할 수 있게 작은 용기에 미리 만들어 가져가셔도 좋고요. 화장실에서 5분 정도만 발랐다가 헹구시면 오후 시간이 훨씬 편안하실 거예요. 저녁 7시부터 9시까지는 레몬 밀가루팩이나 율무가루팩을 사용하세요. 하루의 마무리 시간에는 집중 관리를 해주세요. 세안 후 깨끗한 피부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녁 시간은 우리 피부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골든타임이거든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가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인데 그 전에 영양을 공급해주면 다음날 아침 확실히 다른 피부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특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율무가루 팩으로 집중 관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기미나 잡티가 있는 분들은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어느 시간대에 팩을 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62세 정미숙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정미숙님은 처음에 정말 우울해하셨어요. 원장님, 거울 보는 게 무서워요. 예전 사진과 비교하면 정말 다른 사람 같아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기까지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레몬과 율무가루팩을 추천해드렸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죠. 이런 간단한 재료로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면서요. 하지만 정미숙님은 정말 성실하게 따라해 주셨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저녁 시간에 율무가루팩을 하시고 나머지 날에는 요거트팩으로 진정관리를 해주셨거든요.
2주가 지났을 때 전화를 주셨어요. 원장님, 뭔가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피부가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4주 후에는 기미가 조금씩 옅어지는 게 보여요. 화장할 때도 예전보다 덜 신경 쓰이고요. 그리고 6주 후 저희 센터에 오셨을 때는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볼에 있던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졌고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한 단계 밝아져 있었거든요. 정미숙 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남편이 요즘 뭐 좋은 일 있나? 표정이 밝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화장할 때도 예전처럼 자신감이 생겨요. 친구들하고 만날 때도 당당해졌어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정말 보람을 느끼죠. 비싼 시술이나 화장품이 아니어도 올바른 방법과 꾸준한 실천만 있으면 충분히 변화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반드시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보세요. 새로운 화장품을 쓸 때도 패치 테스트를 하잖아요. 천연 재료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에요. 사람마다 피부 타입이 다르고 알레르기 반응도 다르거든요. 팔 안쪽 부드러운 부위에 만들어 놓은 팩을 동전 크기만큼 발라보세요. 그리고 24시간을 기다려보세요. 빨갛게 되거나 가렵거나 따가운 반응이 없는지 꼭 확인해야 해요. 특히 레몬은 감귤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평소에 귤이나 오렌지를 먹고 입술이 부어오르거나 속이 불편한 적이 있다면 더욱 주의하세요. 둘째, 사용 시간을 절대 지켜주세요. 10분을 넘기면 안 됩니다. 더 오래 하면 더 효과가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레몬의 산성분이 오래 있으면 피부를 오히려 손상시킬 수 있어요. 피부 표면의 보호막이 너무 많이 벗겨져서 더 민감해질 수 있거든요. 저희 센터에 오신 한 분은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30분 동안 했다고 하시면서 얼굴이 빨갛게 부어서 오셨어요. 그래서 진정관리를 일주일 동안 해드려야 했던 적이 있어요. 시간은 정확히 재서 지켜주세요. 핸드폰 타이머를 맞춰놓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셋째, 레몬팩을 한 후에는 절대 햇볕에 나가면 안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레몬에는 광독성이라는 성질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햇빛과 만나면 피부에 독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레몬팩을 하고 바로 햇빛에 나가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기미를 없애려고 했는데 더 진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 12시간은 직접적인 햇빛을 피해주세요. 가능하면 저녁에 팩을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다음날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SPF 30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시고 2-3시간마다 덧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넷째, 레몬즙은 반드시 신선하게 사용하세요. 미리 짜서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며칠씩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효과가 떨어져요. 레몬의 비타민C는 공기나 빛에 노출되면 쉽게 파괴되거든요. 팩을 만들 때마다 그때그때 신선한 레몬을 짜서 사용하세요. 좀 번거롭더라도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이 과정은 꼭 필요해요. 레몬을 고를 때도 팁이 있어요. 껍질이 매끄럽고 윤기가 나며 손으로 눌러봤을 때 단단한 것을 고르세요. 무거운 것일수록 즙이 많아요. 다섯째, 여드름이나 상처가 있을 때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상처가 있는 피부에 산성분을 바르면 더 자극이 되고 염증이 악화될 수 있어요. 특히 여드름을 짜고 난 후나 긁어서 상처가 난 부위에는 절대 바르지 마세요. 여드름이 있어도 염증이 심하지 않고 곪지 않은 상태라면 사용해도 되지만 그 부위만 피해서 발라주세요. 특히 한 고객님 사례를 말씀드리면 레몬팩을 하고 바로 골프를 치러 가셨다가 얼굴에 까만 반점들이 생긴 경우가 있었어요. 레몬의 광독성과 강한 자외선이 만나서 생긴 색소 침착이었거든요. 이런 실수는 정말 하시면 안 돼요. 한번 생긴 색소 침착을 없애려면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25년 경력의 전문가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홈케어의 성공은 무엇보다 꾸준함에 있다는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분들이에요. 처음부터 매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한 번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거예요. 갑자기 무리하게 시작하면 피부도 놀라고 본인도 부담스러워서 금세 포기하게 돼요. 저희 센터에서 성공한 분들을 보면 모두 이런 패턴이에요. 처음 한 달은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째 달부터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단계적으로 늘려가시거든요. 그러면 피부도 서서히 적응하고 본인도 습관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계속하게 돼요. 이제 팩 안 하면 뭔가 허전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둘째, 피부 상태를 기록으로 남기는 분들이에요. 사진을 찍어서 변화를 객관적으로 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매일 거울을 보니까 작은 변화를 잘 못 느끼거든요. 한 달 전 사진과 비교해보면 정말 달라졌네 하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객관적인 비교가 동기부여가 되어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사진을 찍을 때는 같은 조명, 같은 각도에서 찍으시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정면 사진을 찍어보세요. 셋째, 인내심을 가지시는 분들이에요. 피부세포가 새로 만들어져서 표면으로 올라오기까지 보통 28일 정도 걸려요. 나이가 들수록 이 주기는 더 길어지고요. 그래서 최소 한 달은 기다려야 진짜 변화를 볼 수 있어요.
1-2주 후에 효과가 없는 것 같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가 가장 아까워요. 조금만 더 참으면 변화가 시작되는데 말이에요. 저는 고객분들에게 항상 처음 2주는 준비 기간, 3-4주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고 말씀드려요. 이 기간을 잘 넘기시는 분들이 결국 성공하세요. 넷째, 전체적인 생활 관리도 함께 하시는 분들이에요. 팩만 열심히 하고 다른 건 신경 안 쓰시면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충분한 잠, 물 많이 마시기, 금연, 금주, 적당한 운동까지 함께 해주셔야 시너지 효과가 나거든요. 특히 잠이 정말 중요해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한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간에 숙면을 취해야 팩의 효과도 배가 돼요. 물도 하루 2리터 이상 마셔주세요. 피부도 결국 몸의 일부이니까 몸이 건강해야 피부도 좋아져요. 특별한 보너스 팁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너스 팁, 레몬 청주 토너입니다. 레몬즙 한 큰술에 청주 3큰술을 섞어서 토너처럼 사용해보세요. 청주의 알코올 성분이 모공을 조여주고 레몬이 피부를 밝혀주는 효과가 있어요. 사용법은 화장솜에 적셔서 얼굴 전체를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특히 T존 부위나 모공이 넓은 부위에 집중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단, 알코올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이나 너무 건조한 피부를 가지신 분은 사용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것도 사용 후에는 자외선 차단을 꼼꼼히 해주셔야 해요. 두 번째 보너스 팁, 레몬 얼음 마사지예요. 레몬즙을 물과 13 비율로 섞어서 얼음틀에 얼려보세요. 그리고 세안 후에 이 얼음으로 얼굴을 가볍게 마사지해주시면 모공이 조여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특히 여름철에 하시면 시원하면서도 피부에 활력을 줄 수 있어요. 다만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되고 1-2분 정도만 가볍게 해주세요. 세 번째 보너스 팁, 레몬 껍질 활용법이에요. 레몬즙을 짜고 남은 껍질 안쪽으로 팔꿈치나 무릎 같은 거친 부위를 문지르시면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요. 얼굴에는 너무 자극적이지만 몸의 거친 부위에는 괜찮거든요. 다만 이것도 사용 후에는 꼼꼼히 씻어내시고 보습제를 발라주셔야 해요. 팩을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팩을 하기 전에 따뜻한 수증기로 모공을 열어주세요. 뜨거운 물에 수건을 적셔서 얼굴에 2-3분 정도 올려놓으시면 모공이 열려서 팩의 흡수율이 높아져요. 사우나에서 팩을 하면 더 효과적인 것과 같은 원리예요. 둘째, 팩을 바를 때는 아래에서 위로, 안에서 밖으로 발라주세요. 중력 때문에 피부가 처지는 걸 예방하려면 위쪽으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발라야 해요. 턱에서 시작해서 볼, 이마 순서로 발라주시고 코는 중앙에서 양쪽으로 펴 발라주세요. 셋째, 팩을 하는 동안 편안하게 쉬어주세요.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지 마시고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편안하게 쉬어보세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피부도 더 좋아져요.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면서 내 피부가 좋아지고 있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마음의 평온함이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계절별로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봄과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에 특히 신경 쓰셔야 해요. 레몬팩 후에는 더더욱 중요하고요. 모자나 양산도 함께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을과 겨울에는 건조함에 주의하세요. 팩 후 보습을 더 꼼꼼히 해주시고 실내 습도도 신경 써주세요. 가습기를 켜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레몬팩을 하면 안 되는 경우들을 정리해드릴게요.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일 때는 피해주세요. 감귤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최근에 필링이나 레이저 시술을 받으셨다면 최소 2주는 기다린 후에 사용하세요. 피부과 치료를 받고 계신다면 의사와 상담 후에 사용하시는 게 안전해요. 또 아스피린이나 혈압약 같은 광민감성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더욱 주의해야 해요. 햇빛에 더 민감해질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25년 경험을 바탕으로 레몬을 활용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피부 관리법을 말씀드렸어요. 정리하면 레몬은 정말 훌륭한 천연 미백 재료지만 반드시 다른 재료와 섞어서 사용해야 하고 사용 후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 이틀에서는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워요. 최소 한 달, 가능하면 석 달 정도는 꾸준히 해보시기를 권해드려요. 25년간 수많은 분들의 피부 변화를 지켜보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화장품은 자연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값비싼 시술이나 화장품보다도 올바른 지식과 꾸준한 실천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그 실천은 거창한 게 아니라 냉장고에 있는 레몬 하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10분만 투자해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 나오던 시간이 설렘의 시간으로 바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는 더 좋은 정보들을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이 가장 관심 있는 팩 조합을 적어주세요. 저는 레몬 우유팩부터 시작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다짐을 적어주시면 더욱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물어보세요. 가능한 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몇 주 후에 변화 후기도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더욱 자신감 넘치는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